자원오행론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발음오행을 하면서 이 이름에서 그 오행을 직접적으로 선택해서 이름에 넣어줄 수 있어서 그 사주를 보완할 수 있는 어떤 직접적인 방법이 되는 그런 방법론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발음오행론과 마찬가지로 이 자원오행론에서도 어떤 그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선택한 다음에 그 오행을 이름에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름을 짓는다면 그 사람의 사주를 보완하고 그 사람의 운로를 훨씬 더 좋게 해줄 수 있는, 더한 길한 쪽으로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바로 작명의 또 성명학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 비추어 볼 때 자원오행론은 좀 그 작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자원오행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또 비슷한 부류의 이론들을 또 같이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자원오행론이라고 하는데, 그 성명학에서 또 작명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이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발음오행, 수리오행, 자원오행 세 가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소리, 또 뜻, 어떤 의미, 한자의 의미, 수, 획수 이런 것들이 이제 이름을 구성하는 어떤 큰 요소가 되는데요. 그 요소들 각각에 우리가 오행을 적용해 줌으로 해서 작명을 통해서 어떤 필요한 오행을 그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방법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발음오행에 대해서 했고, 그래서 한글로 발음되는 그 소리에서 나오는 오행을 추출을 해서 그렇다면 어떻게 오행이 구성되는 이름을 지어야 좋을 것이냐, 그런 부분을 우리가 발음오행론을 통해서 했었고요. 요번 시간에 이제 자원오행에 대해서 할 건데, 이것은 어떤 뜻에서 오행을 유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발음오행이 우리가 한글을 위주로 해서 한글 속에서 한글 발음에서 나오는 오행을 다룬 얘기라면, 자원오행은 한자, 어떤 한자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한자 속에 원래 들어있는 고유한 오행, 이거를 찾아서 그 이름에 써줌으로 해서 이 오행이 그 사람에게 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음오행이 소리에서 나오는 오행이라면 자원오행은 그 글자의 어떤 뜻, 그 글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 그 숨은, 그러니까 겉으로 소리처럼 겉으로 발산되지는 않지만 그 속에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에서 나타낼 수 있는 오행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이 이제 자원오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수는 마찬가지로 한자의 어떤 획수에서 또 다른 어떤 그 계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수리 사격을 만들어서 그것에 이제 기륭을 따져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획수 수에서의 어떤 오행을 추출하는 데서 기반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수리 오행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음번에 배우게 될 거고요. 발음오행에 이어서 요번 시간에는 이제 자원오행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이 이름이라는 것이 그 이름을 쓸 사람에게 도움이 될 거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이냐. 그 사람이 원래 타고난 기운을 보여주는 음양오행, 그것이 바로 사주라는 건데, 그 사람이 원래 가지고 태어난 음양오행이 뭔지를 보고 그 음양오행에 부족한 게 무엇이냐, 또 어떤 오행을 넣어주면 이 오행이 훨씬 잘 돌아가겠느냐, 그걸 판단을 해서 그 사람의 사주를 보완해주고 훨씬 더 잘 돌아가게 하는 그 오행을 이름에 넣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름을 쓰는 사람이 훨씬 잘 풀리고 사주도 잘 돌아가고 좋아질 게 아니냐라는 게 성명학의 목적이죠. 그래서 그 오행을, 그러면 그 오행이라는 게 뭐냐라고 얘기를 할 때 발음오행, 수리오행, 자원오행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하는 거고, 발음오행은 한글, 글자, 우리가 발음 나는 김영식 하면 그 소리 그 자체에서 오행을 추출을 해서 그 오행을 성명학에 적용하는 방법이고, 그다음에 수리오행은 한자의 획수에서 오행이 나오면서 그 오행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오행에서 기반을 해서 어떤 필요한 수를 뽑은 다음에 기륭을 또 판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원오행이라는 것은 한자, 그 글자 한자가 가진 원래의 뜻에서 오행을 뽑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행의 기운을 또 이름에 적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오행을 이름에 적용할 수 있고, 우리가 발음오행 공부했고요. 요번 시간에 자원오행을 할 거고, 다음에 수리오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3대 요소로 구성이 된 것처럼 발음오행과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자원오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부 성명학파에서는 물론 이제 한글을 중시하는, 한글만 가지고 하는 성명학파에서는 그 사주나 기타 그런 것들을 보지 않기 때문에 자원오행을 물론 안 쓰죠. 그래서 자원오행을 안 쓰는 성명학파도 있고, 또 이렇게 수리사격이나 발음오행이나 이런 식으로 전통적인 성명학을 따르는 방식인 것 같은데도 그 자원오행을 쓰지 않는 부분, 그런 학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명학 하는 분들의 그 분파가 굉장히 여러 가지여서 어떤 것이 반드시 옳다 그르다는 얘기할 수 없지만, 적어도 이제 그 우리가 지금까지 쭉 공부를 해보니까 음양오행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 어떤 글자에 드러나는 소리와 마찬가지로 그 소리, 그 글자가 가진 보이지 않지만 뜻, 의미, 전달되는 이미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글자가 가진 숨은 뜻에서 나오는 오행도 발음 오행에 못지않게 중요한 영향을 가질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좀 전통적인 성명학을 우리가 이론을 따르는 중이라면 적어도 이제 발음오행과 자원오행까지는 좀 중요하게 이름에 적용할 수 있어야겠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자원오행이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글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뜻, 의미에서 오행을 추출한 그런 오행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편하게 그 한자라는 것이 어떤 부수하고 그 소리 나타내는 부분하고 이렇게 합해진 그런 그 구조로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글자의 부수를 보면 대략 그 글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오행을 유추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수를 보고 알 수 없는 글자들도 상당히 많고, 또 어떤 글자는 그 글자의 뜻을 봤을 때 바로 오행을 구분이 되는 글자가 있고, 또 이제 여러 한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그냥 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오행 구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그 방법으로 그 자원오행이 나눠져 있는데요. 이 자원오행을 그냥 글자만 보고 우리가 바로바로 판단하긴 좀 어려운 점이 있어서 이제 그 기존의 성명학 책이나 성명학용 그 한자 사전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자원오행을 따로 글자마다 구분을 해서 쭉 이렇게 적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런 사전을 참고해서 내가 쓰고자 하는 글자에 오행이 뭔가 하는 거를 이렇게 찾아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 시간에는 대체적으로 요런 글자들이 이제 이런 오행들을 가지고 있다 하는 그런 대략적인 분위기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원오행을 실제로 이제 작명을 하면서 자원오행을 찾아 쓰려면 자기가 글자를 보고 판단해서 쓸 수는 좀 어렵고 그 자원오행 사전을 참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이런 글자 같은 경우는 이 부수에서 벌써 오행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글자들은 보기가 쉽죠. 그래서 이런 임자나 근자 같은 경우는 물론 이 글자 자체의 뜻에서도 나무라는 오행을 유추할 수도 있고, 부수만 봐서도 이게 목계열의 글자들이구나 알 수가 있고, 또 강이라는 글자도 강이라는 그 글자 의미 그 자체로 봐서 물이라는 걸 벌써 알 수가 있고요. 또 법자 같은 경우도 이 물숫자 변을 쓰기 때문에 이게 그 오행으로는 수계열의 글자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수로 자원오행을 쉽게 유추할 수 있는 글자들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자원오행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한자의 그 뜻에서 우리가 오행을 유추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자원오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자원오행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오행 그 이름을 쓸 사람의 사주에서 어떤 보완해야 될 필요가 있거나 도와줘야 될 오행이거나 그런 필요한 그런 오행을 이름에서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제 발음 오행도 그 오행을 통해서 그 사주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목적이 있죠. 그렇지만 발음 오행이라는 것은 우선 그 불러지는 소리 자체에서 구성이 또 상생구조로 좋아야 되는 그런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오행이 만약에 화하고 금일 경우에 이 둘을 같이 지금 그 이름에 쓰고 싶은데, 이 둘의 관계는 어쨌든 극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발음 오행에서 성씨가 어떤 오행이 있고 내가 필요한 오행 화하고 금을 이름에 넣어주려고 해도 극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발음 오행에서는 이걸 직접적으로 쓰기가 어려워서 화, 금 말고 화를 먼저 선택했다면 화하고 연결되는 목이나 토를 써서 어떻게든 좀 상생구조로 그 구성을 맞추게 돼요. 그러다 보면 내가 필요한 거 화하고 금이었는데 금을 발음 오행에서 다 못 쓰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식으로 발음 오행을 구성을 통해서 다 채워주지 못한 어떤 부족한 오행이 있다면 그거는 이제 자원 오행을 통해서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발음 오행은 물론 사주에서 필요한 오행, 사주하고 부딪히지 않는 오행을 선택을 해서 구성을 하지만 발음 오행 이름 내에서의 그 구성이 순조롭게 잘 되는 그 상생구조로 만들어지는 그게 우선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 되고, 자원오행은 어떤 이름 속에서의 상생구조보다는 이제 발음오행에서 다 못 채워준 거, 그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채워주는 그 역할이 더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이름 속에서 오행의 상생구조에 얽매이지 말고 정말 필요한 오행을 넣어주는 것에 더 우선 목적을 두는 것이 또 자원오행의 특징이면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발음오행이나 자원오행이나 그 사람에게 필요한 오행이기는 해야 돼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사주에 맞지 않는 오행을 아무리 발음오행이 상생구조로 좋게 돼 있다고 해도 그 사주에 들어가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오행이면 선택하면 안 되겠죠. 대신에 이제 좀 채워줘야 될 오행들을 골라놨는데 그것들을 직접적으로 두 개를 같이 쓰기 어려운 경우, 특히 발음오행의 구조에서 그런 경우 하나만 선택을 하고 나머지 금은 자원오행에서 채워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원오행의 역할은 어떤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채워주는 역할이 더 크고 상생되는 구조로 만들어지는 것은 좀 두 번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원, 각 글자에 자원오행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수많은 한자의 그 오행이 다 분류되는 것을 그 이름, 아니, 그 글자를 보고 직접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알 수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럴 경우에 이제 그 자원오행 사전이나 그런 성명학 책들을 참고해서 내가 쓰고자 하는 글자의 오행을 찾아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글자들은 그 부수에 다 그 오행이 연결되기 때문에 그 한자를 보고 부수만 봐도 그 자원오행이 뭔지를 유추할 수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뭐 이런 글자들, 근자나 뭐 류자나 박씨, 또 뭐 본자나 이런 식자 다 지금 목이 오행 그 부수로 들어가 있는 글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글자들은 그냥 봐도 아, 자원오행은 목이다라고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런 글자들이요. 다 이제 불화변이 붙어 있기 때문에 화오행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또 이제 이런 글자도 흑토자가 직접적으로 부수로 보이죠. 요런 글자들도 다 자원오행은 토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이런 금자 들어가는 금을 부수로 쓰는 것들은 다 그 뜻도 약간 그 금의 의미들이 들어있고, 금이나 은이나 다 그 의미에서도 그 금속, 금의 그 의미를 가지고 있고, 부수에서도 이렇게 금이 드러나 있어서 그 자원오행은 금으로 판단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물숫자변을 쓰는 글자들도 자원오행은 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강자나 그래서 이제 이런 글자들은 비교적 그 부수에서 오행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판단하기가 좀 쉬운 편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이름을 지을 때 뭐 이런 환자를 쓴다면, 예, 한글로는 환이라는 우리가 이런 그 히읗 초성 이런 것도 고려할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이 앞 글자와의 소리 나는 오행의 연결 이런 것도 볼 것인데, 자원오행을 볼 때는 이 내가 쓰고자 하는 이 환자가 이 원래 가지고 있는 자원오행이 무엇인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환자를 선택할 경우는 자원오행으로는 화가 이 이름을 통해서 그 사주에 적용이 된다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사람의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화로 판단을 했고 이름에서 화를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이런 글자를 통해서 요 화오행을 써줄 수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요 각 한자마다 오행들이 다 분류가 되고 그런 오행을 찾아서 우리가 이름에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는 부수는 드러나지 않지만 글자의 그 뜻을 보면 의미에서 그 오행을 유추할 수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런 건자나 이런 간자는 뭐 줄기 간자죠. 그래서 줄기 뻗어나는 거, 뼈대 이렇게 그래서 목의 그 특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글자고요. 또 볼견자는 이 눈으로 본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눈이 또 그 오행으로는 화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 본다는 의미에서 화 자원오행을 유추할 수가 있고, 이 심자는 이제 마음심자면서 또 심장을 의미하고, 그래서 이 화, 장기가 심장이 이제 화에 해당이 되니까요. 그런 화오행을 볼 수가 있고, 또 이런 마을경자, 도시경자 이런 거는 그 도시나 마을이나 어떤 흙, 그 전체적인 그런 토지 위에 조성되는 그런 걸 연상하기 때문에 오행으로는 토로 분류할 수 있고, 이런 봉자 같은 경우도 예, 바로 흙을 연상할 수 있는 글자죠. 그리고 이제 이런 상자나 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의미상 금을 유추할 수가 있고, 또 길이나 범위나 이런 것도 그런 의미에서 오행을 유추해서 자원오행을 분류해 놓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자원오행들을 쭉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런 자원오행을 사주에서, 아니, 이름에서 어떻게 배치하는 것이 좋으냐. 제일 중요한 건 어찌됐든 그 사주를 보완하고 기운으로 이끌 수 있는 오행으로 자원오행을 배치하는 것이 가장 좋고, 그래서 가장 먼저 그 사주에 필요한 오행들을 채우는 거, 이거를 제일 우선된 그 조건으로 삼는 것이 제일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필요한 오행들로 구성하면서 또 그것들끼리가 상생이 돼 있으면 더 좋고, 상생에 있으면 더 좋고요. 이 조건을 채우고 그 다음에 그들끼리 또 상생관계에 있으면 더 좋고, 이 조건은 채우는데 그들끼리 좀 상극관계가 된다 해도 괜찮다고 볼 수도 있어요. 원래는 상생이면 길한배합이고 상극관계면 흉한배합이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발음오행 하면서도 얘기를 했었죠. 그 이름 안에서 오행끼리 어찌됐든 부딪히는 기운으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다면 흉한배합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자원오행의 경우에는 사주에서 필요한 오행을 채워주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기 때문에 이 목적이 된다면 다소 그 이름 안에서 그 자원오행끼리 좀 상극에 있다 해도 좀 괜찮다고 보기도 해요. 그래서 그 상생을 맞추는 게 주력할 게 아니고 얼마나 필요한 오행을 채워주느냐 하는 거에 주력하는, 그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예를 들었듯이 사주에 필요한 오행이 화하고 금인데 발음오행에서 쓰려고 하니까 화극금 돼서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가 없어서 일단은 화를 쓰고 발음오에서는 화생토 이렇게 생하는 관계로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금을 이제 여기서 쓰고 싶으니까 여기서 일단은 금을 채워주고, 이게 상생, 얘네들끼리 상생관계가 되게 금수 이렇게 구성을 해도 되고, 또는 화하고 금이 필요했는데 이름에서 이제 화를 하나 넣어줬지만 화기운이 더 필요하다, 내가 판단하기에는. 그렇다면 자원오행에서 또 화를 쓰고 화금 이렇게 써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두 개는 극하는 관계여서 흉한 배합인 걸로 볼 수는 있지만, 우선은 내가 사주에 필요한 금과 화를 여기서 넣어줬기 때문에 우선은 길한 배합으로 볼 수 있고, 이제 이 상극이지만 물론 이 둘 자체가 상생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첫 번째 요건을 만족시켰기 때문에 이 흉한 배합이, 이 상극 배합이 돼도 그냥 좀 무난한 걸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자원오행을 판단하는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자원오행을 판단할 때는 발음오행처럼 성씨하고 이름 두 글자하고 세 글자 모두의 오행을 보기도 하고, 보통은 성씨를 빼고 이름자의 두 글자의 오행만 가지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저는 이제 성씨의 자원오행도 찾아서 이왕이면 서로 어울리게끔 많이 해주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려고 많이 하는데 성씨라는 것이 굉장히 고정적이기 때문에 성씨까지 다 그 자원오행을 맞춰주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고, 또 그 내가 필요한 오행을 선택해서 넣고 싶은 목적인데 성씨라는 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해서 넣는 오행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씨를 빼고 이름자만 가지고, 이름의 오행만 가지고 보통 두 자 오행만 가지고 자원오행을 적용시키는 그런 방법들이 좀 다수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성까지 다 맞춰줘도 좋고 이름에서만 자원오행을 맞춰줘도 괜찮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자원오행이 어떻게 되는지 되면 길한 배치고 어떻게 되면 흉한 배치냐. 계속해서 얘기했듯이 사주를 보완하고 필요한 오행, 사주의 보탬이 되는 오행을 쓰면 일단 길한 배치입니다. 그리고 그런 오행을 썼는데 그 오행들끼리 상생을 이루면 더 좋고, 그 오행들끼리는 상극을 이루지만 그래도 굉장히 필요한 오행을 썼다면 길한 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흉한 배치는 뭐냐? 그 사주의 오행과 충돌하거나 그 사주의 불필요한 오행이거나 오히려 그 오행이 들어감으로 해서 사주를 더 방해하거나 흉한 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오행을 썼을 경우가 흉한 배치가 되죠. 그리고 이렇게 흉한 배치일 때는 불필요한 오행을 사용을 하고 그 오행끼리 아무리 상생관계를 이루고 있는 구조라 할지라도 흉한 배치가 되고, 내 사주에 필요하지도 않은 오행에다가 그마저도 또 상극관계를 이루고 있다면 더 안 좋겠죠. 그래서 가장 중점적으로 볼 것은 그 사주를 보완하는 오행으로 되어 있느냐가 가장 중점으로 봐야 될 그런 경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발음오행처럼 반흉반길한 경우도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반흉반길한 경우는 무해무덕한 오행이라고 할까요? 그 사주를 아주 보완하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또 그 오행을 썼다고 해서 사주에 무슨 흉한 기운을 발생시키지는 않는 경우, 그냥 보통 사주에서 한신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그냥 보통 정도 흉하지 않고 그런 오행으로 배치됐을 경우 이제 반흉반길로 볼 수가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서로 상생을 한다면 조금 나은 경우고, 요런 경우인데 별로 오행은 도움이 안 되는데 그 안에서 또 상극이 돼 있으면 이건 조금 이제 흉한 쪽으로 볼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이런 경우는 자원오행이 별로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발음오행에 있는 그 오행으로 영향을 주고 좀 보통 정도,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배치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작명을 할 때는 자원오행이 길한 배치가 될 수 있도록 구성을 해야 되고, 이제 나머지 경우는 이미 이제 작명된 이름을 우리가 분석할 때 아, 이건 이렇구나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원오행은 어찌됐든 그 한자마다 자원오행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서 쓰기만 하면 되니까 좀 편한 부분도 있지만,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사주를 보완할 수 있는, 사주에 도움이 되는 오행을 뭘로 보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점이고 어려운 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작명이 되려면 그 이름을 쓸 사람의 사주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사주에서 필요한 오행을 정말 제대로 골라야 좋은 이름이 되는 거고, 사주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해서 좀 그 오행을 잘못 선택한 경우는 애써서 지은 이름이지만 그 오행이 그 사주에 도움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좋지 않은 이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작명 이론을 통달하는 것에 앞서서 어떠한 사주를 잘 볼 수 있는 그런 안목 시각을 갖는 것이 선행돼야 되고 또 중요한 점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자원오행을 선별하는 이름에 어떤 오행을 넣어줄 거냐라는 부분에서 작명가마다 이렇게 판단이 달라져서 이름의 이제 기룡이 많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에서는 좋다는 이름인데 또 다른 방식으로 분석하면 좋지 않고 이런 이제 차이점이 생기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자원오행의 선택인데요. 어떤 사주에서 어떤 오행을 써야 된다 하고 이제 정답을 낼 수는 없고, 그 대신에 좀 작명하는 분들이, 우리 작명가들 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잘 골라낼 수 있어야 좋은 제대로 된 자원오행을 쓸 수 있고, 그래야 좋은 작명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원오행은 정리해보면 어쨌든 그 오행 자체 구조에서 상생상극 되는 것보다 그 사주에서 필요한 오행을 넣어주는 게 먼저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발음 오행에서 다 보충이 안 된 오행을 자원에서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이름을 짓기 위해서 그 사람의 사주를 보고 아, 이러이러한 오행이 필요하구나라고 판단을 했고, 발음오행에서 그 오행을 넣자니 상생이 잘 안 맞아서 뭐 한 가지 오행은 좀 빼놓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런 오행을 이제 자원에서 채워주면 발음과 자원오행에서 다 필요한 오행들로 구성할 수 있으니까 그게 이제 자원오행의 어떤 중요한 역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원오행을 배치할 때는 성씨까지 봐도 좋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성씨는 빼고 이름자 두 글자만의 오행으로 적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각 한자의 그 자원오행은 앞에서 본 것처럼 부수가 두드러지거나 누가 봐도 뜻이 분명하거나 이러면 이제 보고도 금방 구분할 수 있지만 그 알 수 없는 글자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자원오행은 일반적인 한자 사전에는 나오지가 않아요. 일반적인 한자 사전에는 이제 부수, 획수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일반적인 한자 사전에는 나오지 않고 성명학용 어떤 자전, 자원오행 사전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우리가 찾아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 일반적으로 서점에 성명학 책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 성명학 책의 뒷부분에 보면 거의 부록으로 자원오행을 다 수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냥 보기 편한 성명학 책을 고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뒷부분 부록을 봐서 자원오행이 이렇게 그 표시된 그 부록이 있는 책을 사시면 되겠죠. 그래서 작명할 때 자원오행을 찾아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발음오행과 같이 자원오행이 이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고, 또 발음오행과 달리 자원오행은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보완하는 거에 중점을 두고, 상생상극은 그렇게 상생상극에 먼저 초점을 둘 게 아니라 사주에 필요한 오행을 먼저 쓰는 거에 초점을 맞춘다 하는 점이 좀 다른 점이었었죠.